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2021년 2월 9일 최동철의 스포츠쇼입니다. 자, 이 도쿄올림픽 이 코로나 <laughs> 때문에 그 일본 이 국민 10사람 가운데 8분은 이 코로나의 확진 때문에 연기하든지 취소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, 이 일본 정부 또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또 국제올림픽위원회는 7월 23일부터 열리는 32회 그 여름철 올림픽은 분명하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그 IOC가 말이죠. 이 도쿄 올림픽 이 열리는 지역을 청정 지역으로 만들기 위해서요. 지난달 29일에 여러 가지 방안을 만들었습니다. 그 방안을 보니까 말이죠. 그 이번 도쿄 올림픽엔 33개 종목에 금메달이 339개 걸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도쿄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 이미 33개 이 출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그 예선전 이 조별 리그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배치를 61%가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그 도쿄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5일 전에 그 이 도쿄에 오게 돼 있고요. 경기가 끝나면은 이틀 안에 출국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선수들은 선수촌과 경기장만 그 오가고요. 그리고 식사나 경기하기 위해는 꼭 마스크를 쓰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선수와 취재진 역시 아주 최대한 통제를 하게 이렇게 그 방안을 만들었단 말이죠. 우리나라도 1월 17일에 질병관리청하고 대한체육회 그리고 문체부가 회의를 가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도쿄 올림픽에 그 출전하는 그 선수, 임원, 기자들은 코로나 백신을 미리 맞는 거로 이렇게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그 지난 2016년 브라질에서 열렸던 리우데자네이로 올림픽, 거기에 향토병인 황열병을 그 예방하기 위해서 그 백신 맞고 간 적이 있습니다만, 여하튼 이런 그 여러 가지 방안을 마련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스가 총리가 그 이 코로나 이 비상 사태를 갖다 원래는 그 2월 7일까지, 1월 7일까지 하게 되어 있는 걸 갖다 3월 7일까지 한 달간 더 연장을 했네요. 그렇게 된다면은 이 일본은 영업을 8시 이후에는 하질 못하고요. 여러 가지 아주 굉장히 철저한 통제를 하는 만큼 그만큼 도쿄올림픽 그 개최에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3월 25일부터 성화봉송이 시작이 되는데, 지금 스가 총리가 이번 도쿄 올림픽의 그 33개 종목, 이 7월 23일부터 이제 8월 8일까지 열리게 되어 있는데, 관중을 입장시키지 않는 걸, 무관중으로 열리는 것을 비췄어요. 역시 코로나 확진 때문에 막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, 그렇게 된다면은 그 관중을 입장시키지 않았을 때 경제적 손실이 약 25조, 우리나라 돈으로 25조 한 8천억 원 정도가 경제적 손실이 있게 돼 있는데, 여하튼 제가 보기에는 도쿄올림픽은 7월 23일에 분명히 열리는 건 틀림이 없는 것 같고요. 자, 우리나라 선수단은 지난해 11월 5일부터 지금 진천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고요. 우리나라도 이 5회 연속 금메달 10개 정도로 따가지고 5회 연속 10위 안에 드는 것이 목표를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